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새벽마다 우리에게 주의 음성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이 있을 때 그대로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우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바른 선택, 바른 결정을 하였기에 그 결과가 복이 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사사기 십구 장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이야기는 오늘과 내일 걸쳐서 살펴볼 것인데, 어, 한 레위 사람이, 레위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성막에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오늘날로 굳이 비교하자면 뭐 전도사님 정도, 뭐 그렇게 비유해도 될까요? 하여튼 뭐 하나님 성막에서 어, 직업을 갖지 않고 하나님 성막에서 봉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에요. 우리 앞에 십팔 장에서 그 레위 사람이 잘못된 어그러진 모습을 보았어, 그죠? 어, 그가 생계 문제 때문에 더 나은 대우를 받기 위해서 헤매다가 한 집에 레위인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러 들어가서 그 집에 있는 신상과 그 집에 있는 드라빔을 가지고 종교적 장난을 치는 모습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어요. 쉽게 말해서 오늘날 말하는 그 종교인들이 타락이죠. 여러분 여기서 이걸 굳이 종교인 해가지고 목사님, 전도사님 한정 짓지 마시고 어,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이 타락으로 봐도 좋겠죠. 그죠? 더 나은 세상 방식을 원해서 더 나은 환경을 하나님 말씀 입에 대게 쫓아가는 모습이 그 미가 집에 있던 제사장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한 지파 더 큰 곳에서 자기를 오라 하니까 그것을 기뻐하며 또 받아들이며 그 단 지파의 제사장에 대해서 우상 숭배 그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모세의 가문 손자 중에 한 사람이 그런 일을 했다. 우리 어제까지 그런 일을 살펴봤어요. 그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막의 봉사를 레위인이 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사람이 세상 방식으로 살고 세상에서 원하는 더 좋은 환경과 더 나은 어떤 성공이라고 하는 잘못된 포장된 이름을 향하여 가는 모습이 그 레위인들의 모습이었어요. 그죠? 오늘 이 십구 장에도 한 레위인이 자기 부인이 있는데 첩을 두는 이야기.
타락한 그 모습입니다. 그 일 때문에 어떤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가, 그 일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십구 장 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사사기의 특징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제가 여러 번 지금 사사기에서 말씀합니다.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 하나님 왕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문제지 왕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우리에게도 왕은 있어요. 누가? 하나님이 왕이세요. 예수께서 우리들의 왕이세요. 예수께서 우리들의 주인이세요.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왕이 있는데 왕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그 사사기나 지금 우리 시대나 똑같은 이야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인정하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면, 예수와의 법을 왕의 법으로 인정만 하면 이런 오늘 십구 장 같은 사실이 안 일어나잖아요. 십팔 장 같이 미가의 집에, 개인 집에 가서 제사장 노릇 하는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드라빔을 두거나 신상을 두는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그죠? 근데 왕이 있는데 왕을 인정하지 않고 왕의 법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멋대로 하니까 개인 제사장도 되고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겠다고 그것을 성공이라 부흥이라 이라 포장해가지고 그렇게 가는 모습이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던 그 미가 집에 있던 제사장이었어요. 그죠? 오늘 본문에서도 한 레위인이 분명히 왕의 법을 가진 사람이, 말씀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아노라 하는 성막 봉사자가 자기 부인 말고 첩을 두더래요. 이 왜 이렇게 되죠? 왕은 있는데 하나님은 계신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왕의 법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사니까 이런 일이 나죠. 그죠? 이런 모습은, 이 사사기 모습은 그때의 모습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모습 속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왕을 인정하지 않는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여서 자기 부인이 있는데 첩을 두는 게 성적으로 간음 행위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남편 레위인이 엉망이니까 그 첩으로 들어온 여자도 엉망이에요. 그리고 그 사회가 엉망이니까 그 첩도 또 남편 버리고 행음하여 다른 남자하고 나쁜 짓 하다가 그 남편을 떠나서 친정집으로 가버렸다는 거예요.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 지내고 있더라. 일 절 이 절에 참 그 당시 어떤 사회상 그 당시 얼마나 총체적으로 부정했고 타락했는지, 성막 봉사자는 레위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고 그 첩으로 들어온 여자는 또 거기에다가 더 한술 더 떠서 또 자기 남편을 버리고 다른 짓 하다가 자기 친족으로 도망갔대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절의 일이 일어났을 때 일 절의 일이 안 일어나지만, 첩을 맞이하는 일이 안 일어나야 되지만 이 절의 일이 일어나가지고 아, 자기가 데리고 살던 첩이 다른 남자 만나가지고 나쁜 짓 하다가 도망가 버렸어요. 그럼 이때 이 레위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이 첩을 자기 친정으로 돌려보내셨구나. 내가 한 일이 잘못된 일이구나 하고 회개하는 것이 레위인이 할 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어, 선포하라에 모든 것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선포하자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기가 원했던 일은 첩하고 사는 것인데 하나님이 어찌 됐든지 저 첩이 바람나게 하셨고, 그리고 그 첩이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서 넉 달 동안 돌아오지 않게 해요. 그러면 아, 하나님이 일에 간섭하셔서 나의 잘못을 꾸짖으셨구나 회개하고 이 레위인이 하나님의 사람 자리, 말씀의 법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문제를 푸는 키죠. 그죠? 근데 이 남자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여자가 아까운 거예요. 그 찾으러 가요. 여러분, 이 찾아러 가는 행위가 진정으로 그 여자를 사랑해서 찾아갔을까요? 아니면 그 여자가 남주기 아까우니까 찾으러 갔을까요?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의 남편이 찾아가서, 찾아가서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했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 이것을 아, 이 뭐 사랑의 사람이고 용서하는 사람이라고 뭐 해석하는 사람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왜? 성경은 전체적으로 풀어야 되거든요. 나중에 돌아오다가 그들이 어떤 노인집에서 하룻밤 자는데 그 동네 불량배들이 와가지고 이 레위인하고 동성애를 하겠다고, 마치 소돔과 고모라 성처럼 동성애 하겠다고 레위인을 내놓으라 하니까 그 노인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 성 창세기에 나오듯이 아, 우리 딸이 있으면 우리 딸과 하고 이 남자는 건들지 말라 하듯이 이 레위인이 자기 첩을 그 불량배들에게 내줘요. 쉽게 말해서. 이거는 사랑해서 데리러 가는 게 아니죠. 자기 물건으로 생각하고 자기가 가져야 될 어떤 것으로 생각해서 찾으러 간 거예요. 그죠? 남주기가 아까우니까. 그러니까 위기가 오니까 끝까지 자기 몸으로 그 여인을 막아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불량배들에게 자기 여자를 내어줘서 밤새도록 그 여자가 나쁜 일 당하게 하고 그 불량배들에게 죽임을 당하게끔 내버려 주는 사람이 이 레위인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가자는 것은 결코 사랑해서 데려가는 것도 아니고 용서해서 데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물건 찾으러 가듯이 남주기가 아까우니까 똑같이 나쁜 짓 하려고 그 첩하고 육체적 쾌락을 누리려고 데리러 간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것이 얼마나 종교인인 레위인이 타락한 세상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진짜 그가 회개했다면 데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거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하고 그 관계를 청산해야지 정상이잖아요. 근데 데리러 가요. 그러니까 그 여자 아버지는 그를 보고 기뻐할 수밖에 없죠. 왜? 자기 여자가 자기 딸이 잘못한 줄로 아는데 데리러 온 그 사이가 너무나 좋은 사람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극심하게 대접합니다. 사 절 그의 장인 그 여자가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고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게 하고 융숭이 대접합니다. 자기 딸이 나쁜 짓 해서 쫓겨날 줄 알았는데 자기 딸을 다시 데리러 오니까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막 대접해요. 자, 오 절 보십시오. 넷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이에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자꾸 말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조금 더 있다 가라, 조금 더 있다 가라. 그렇게 말해요. 육 절 두 사람이 앉아서 또 먹고 마시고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좀 더 있다 갔으면 좋겠다고 자꾸 자꾸 이렇게 말려 가는 길을. 칠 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 간척으로 또다시 거기서 유숙하더라. 그래서 셋째 밤 지나고 넷째 밤 지나고, 자, 팔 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좀 더 있다 갔으면 좋겠다고 또 말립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또 함께 먹고 마셔요. 먹고 마셔요. 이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막 봉사자로 레위인이라면 빨리 또 일어났지만 진짜 사랑해서 데려오시면 빨리 돌아와야 되잖아요. 완전히 타락한 레위인이라 먹고 마시는 일이 즐거워요. 그렇게 해주는 것이 또 좋아요. 그러니까 계속 거기서 시간을 지체하는 모습입니다. 구 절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이미 해가 기울었다 하면서 또 말립니다. 또 말립니다. 그리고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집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지만 십 절 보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아니하여 다시 밤을 지내고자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드디어 떠나기는 떠나요. 자, 이 떠나는데 그가 편안하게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앞부분에 말했던 어떤 불행한 사건들이 지금 예고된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결과는 알고 있잖아요. 성경을 읽은 사람들인 거죠.
이 모든 것도 그가 회개치 않고 그가 자꾸 하나님 기빠진 선택과 결정을 하니까 결국 그 여인이 비참한 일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죠. 그죠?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단계에서 돌이키기를 원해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깨닫고 돌이키기를 원하거든요. 그럼 아까 그 여자가 간음하고 음행하고 집으로 도망가 버렸으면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 것인구나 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거기 스탑했으면 그 뒤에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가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과 결정을 계속 이어가니까 아주 큰 사건이 예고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떠납니다. 떠나서 그가 십일 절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 해가 지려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합시다. 우리 지금 해가 지니까 가까운 곳에 아무데나 들어갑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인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않은, 즉 이방인 성읍에 들어가는 것보다 우리 지파가 소속된 땅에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왜 이 사람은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잘못 이방인 족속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에게 해를 입을까 봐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에 속하지 않는 성읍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 이방인 성읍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좀 더 가서 기브아나 라마까지 갔으면 좋겠다. 그 중에 이르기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고 한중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그러니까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에 가면 좀 더 안전하게 사-, 어, 거할 수 있으니까 가는 길에 그렇게 하자고 결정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이제 베냐민 지파 땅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베냐민 지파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들, 이스라엘 족속 중에 한 지파인 이 베냐민 지파들의 그 불량배들이 나중에 이 레위인과 그 첩이 하룻밤 묵는 집에 찾아와서 아주 못된 짓을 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이것도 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섭리하신 가운데 일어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라고 저는 해석해요. 십오 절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거리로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는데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더라. 자, 그 베냐민 지파가 살고 있는 기브아 땅이 어떤 땅임을 이 십오 절 한 줄로 딱 보여줘요. 원래 나그네가 나타나면은 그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는 것이 왕의 법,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들이 늦은 시간에 넓은 광야에 나그네가 나타났으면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보았을 건데 한 사람도 그를 영접하여 자기 집으로 들어오라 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이 십오 절 말씀 하나에 뭐가 돼 있죠? 아, 이 베냐민 사람들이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아주 말씀에서 이탈되어서 세상 방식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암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내일부터 십육 절부터는 어떤 한 노인이 나타나서 대접하지만 그 한 노인이 집에 들어갔는데 엄청난 일이 벌어지거든요. 자, 오늘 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가 마감하면서 무엇을 봐야 되죠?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왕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을 하나님 하신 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회개로 연결하지 못하고 말씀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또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도망간 첩을 찾으러 가는 이 레위인 그 생각부터가 결정부터가 잘못되어서 엄청난 일이 지금 예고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가 찾으러 간 것이 결코 사랑해서가 아니라 용서해서가 아니라 자기 물건을 찾으러 가듯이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여인을 찾아갔으니 하나님은 이를 심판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무엇을 말씀할지 잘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들은 과연 이 세상과 어떻게 많이 닮아가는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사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을 무엇을 쫓아가고 있고 어떻게 닮아가고 있으며 어떻게 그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말씀에서 이탈된 모습은 없는지를 살피라는 것이 오늘 한 레위인의 타락, 그가 둔 첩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잘 비추어 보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씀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 레위 사람이 첩을 두고 또 그 첩은 음행을 하고 그 여인을 찾아가는 일, 그러나 그 다음에 엄청난 사건이 예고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으로 보여주시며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이 하시는 일이오매 그 역사하시는 주님의 손길 속에 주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늘 조명하여 주시고 늘 기름 부어주셔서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는 그 은혜 내려주시는 그 축복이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 볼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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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